하로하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성의 상시 라이더 황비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전 십일 세기 중국 상나라와 주나라의 싸움을 다룬 소설 봉신연의에 등장하는 장소로 신선들과 그 수준의 요괴들이 싸우는 전쟁터에서 거의 유일한 인간으로서 활약한 인물입니다. 보유 스킬은 무성왕 이엑스, 아군 전체의 아츠와 버스터 성능을 최대 이십 퍼센트 세 턴간 상승, 자신의 진공 무성왕 상태라는 특성을 혼돈에서 질서로 전환하는 상태를 세 턴간 부여합니다. 상나라의 장수 시절에 받은 직위로 주왕과 달기에 의해 아내와 왕비이기도 한 여동생이 죽게 되자 일가족을 데리고 주나라로 귀화, 주나라에서도 무성왕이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개국의 힘을 썼다 하여 개국 무성왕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만 신행 A는 자신의 매턴 엠피를 최대 이십 퍼센트 획득하는 상태와 일 회의 근성을 세 턴씩 부여하며 질서 특성 시 크리 위력을, 혼돈 특성 시 엠피 획득량을 최대 오십 퍼센트 세 턴씩 상승시킵니다. 생전 붉은 새장에서 키웠다고 하는 영물인 앵무새로 강철 같은 발톱을 가지고 황비호가 달기의 정체를 알게 된 계기를 만들어냈으며 서번트가 되면서 황비호의 일부가 되어 스킬로서 존재한다고 합니다. 오색 신우 이엑스는 자신에게 공격력과 크리 위력을 최대 삼십 퍼센트, 매턴 스타 최대 열 개씩을 획득하는 상태를 세 턴씩 부여합니다. 거대한 체구 때문에 보통의 말을 타지 못하던 황비호는 오색신우라는 영물을 타고 다니며 오색신우는 하루에 팔백 리를 달릴 수 있는 덩치가 큰 황소라고 합니다. 클래스 스킬은 대마력 D로 자신의 약화 내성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 기승 B 플러스로 퀵 성능 구 퍼센트 상승, 신성 C로 자신의 데미지 백오십 플러스 상태를 부여, 제로 창기 B로 자신의 버스터 카드의 크리 위력을 십 퍼센트 상승, 황가의 인연 B로 자신에게 매턴 스타 두 개 획득 상태와 약화 내성 십 퍼센트 상승시킵니다. 클래스 스킬인 제기 창기는 황비호가 사용하는 창수를 의미하며 황가의 인연은 일가를 이끌고 상나라를 도망친 일화로서 서번트가 되면서 일가와 접속된 상태로 현계하였다고 합니다. 이 스킬로 전투 시 네 명의 아들들이 보조하듯이 등장하며 가끔 아내의 목소리도 나온다고 합니다. 또한 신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전쟁에서 전사한 후 동학태산 천재 인성대제에 봉신되었기에 얻은 것으로 보이며 이는 중국에서는 염라대왕과 동일시된다고 합니다.
보구는 황비호 반호관, 천화 막야 보검으로 자신의 오버차지로 상승하는 퀵, 아츠, 버스터 성능을 세 턴간 부여하고 적 하나에 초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황비호가 상나라에서 주나라로 도주하면서 지나는 다섯 개의 관문을 돌파하는 에피소드 중 하나, 동관대의 이야기가 고구화된 것으로 동관을 지키던 황비호의 부하이자 원한을 가진 진동이라는 장수가 선인에게 받은 화룡표라는 원거리 무기로 황비호를 죽였지만 어린 시절 행방불명되었다가 도덕진군의 밑에서 수련한 장남 황천화가 선약과 다양한 무구를 하사받고 도착, 황비호를 살리고 막야의 보검의 빛으로 머리를 떨어뜨려 승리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성능에 대한 평가로는 단일 크리 딜러로서 제법 강력한 사성의 상시 라이더로 엠피 획득량을 올려 보구의 차지를 빠르게 하다가 크리 딜러로서 전환하여 강력한 한방을 낼 수 있어 상황에 맞춰 원하는 형태로 쓸 수 있는 동시에 생존기와 매턴, 엠피 획득으로 기본적으로 쓰기 편한 딜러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매턴 스타 획득을 가지고 있으며 라이더 클래스이기에 크리 발생이 쉽다라는 점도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전환의 텀이 길어 장기전이 아니면 체감이 불가능하며 파밍을 포함하여 강화 해제 기믹을 가진 던전에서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속성은 지, 혼돈, 선, 남성, 신성, 사랑하는 자, 사랑과이며 재림 재료는 라이더의 피스와 모뉴먼트, 운제철, 영웅의 증표, 봉황의 깃털, 기기 신주를 사용. 스킬 강화 재료는 라이더의 휘석, 마석, 비석에 영웅의 증표, 운제철, 혈루석, 관운의 관을 사용. Append 스킬 재료는 휘석, 마석, 비석에 파령쌍정, 전마의 유가, 기기신주, 신맥영자를 사용합니다. 인연예장은 그만신행으로 아군 전체의 아츠, 버스터 성능을 팔 퍼센트 상승과 보구 위력을 십 퍼센트 상승시킵니다. 중국의 고전 소설이자 과거인 상나라와 주나라의 싸움을 배경으로 하는 봉신연의에 등장하는 인물로 원래 상나라 소속의 무성왕의 칭호를 가진 장수로서 여동생은 상나라 주왕의 아내이기도 한 상나라에선 누구라도 인정받는 장수였지만 달개의 계략으로 여동생과 아내가 죽게 되어 남은 일가족을 데리고 상나라에서 도망쳐 주나라로 들어가게 되어 똑같이 무성왕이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상나라 때와의 칭호를 나누어 상나라 때는 진궁 무성왕, 주나라 때는 개궁 무성왕이라 불리며 봉신연의에서 등장하는 수많은 신선과 괴물들 사이에서 거의 유일한 일반인으로서 등장하다가 결국 전사하게 됩니다.
황비호와 관련된 키워드로는 총 세 가지가 있으며 하나는 거구를 가지고 있기에 말을 탈 수 없었고 대신에 거대하고 특별한 소, 오색 신우를 타고 다니며 둘은 영물로 불리는 앵무새, 그만 신행을 데리고 있으며 어느 파티에서 달기에게 상처를 입혀 우연히 달기의 정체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황천화, 황천로, 황천작, 황천상이라고 불리는 네 명의 아들들을 데리고 있으며 모두가 전장에 참전, 특히 장남인 황천화는 도덕진군이라는 신선의 제자로서 몇 가지의 보물도 지니며 막내인 황천상도 아버지처럼 일반 무인이지만 신선의 제자이면서 또래 가까운 나타와 함께 훈련하고 전장에 나섰다고 합니다. 특히 황천화와 황천상은 아버지인 황비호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활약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상나라에서 도주할 때 마치 삼국지의 관우처럼 다섯 개의 관문을 돌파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그중 마지막 관문을 돌파하다가 황비호는 사망, 신선의 제자가 된 황천화가 보물을 받아 도착, 황비호를 살리면서 일가족 전원이 주나라로 가게 된다고 합니다.
あの、よかったら僕もその連戦ミッションに連れて行ってもらえませんか。一緒に行くはずだった友達が来られなくなって、一人で行くのも不安だし、見たところ僕と同じくらいのランクのようだから、どうかな。敵はかかし同然。外したら笑い物だな。貫通術式。巡回レンジャーにメモキーパー。このまま去れば誰も傷つきません。でなきゃ全員死にます。
ひどい目にあった。いきなり温泉が動き出すなんて。カミナさんたちは一体どこへ。うわあ！これはグレン。だからどうした。俺は親父や兄貴たちとは関係ない。何がチームプレーだ。他人に足を引っ張られるなんてもうコリゴリなんだよ。だから俺はデュエルを選んだ。デュエルはいち対いちの勝負。フィールドに立てば信じられるのは自分だけだからな。よく見てろ。俺は自分の力だけでデュエルチャンピオンになってみせる。メッセンジャーなんて虎杖悠仁一人で事足りるでしょう。木こり呪法束縛。
こらよ、力を貸してくれ。もちろん、当然。
御印、はい。
これなるは西方山の至宝、形なき弾頭の光なり。爆夜宝剣。
なんで大人げないの？